네, 저는 배선경 변호사입니다. 제가 프랜차이즈 소송 분야에서 사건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프랜차이즈 분야에서는 너무 많은 지뢰나 덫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놓여 있습니다. 이 프랜차이즈의 가맹점을 할 때 닥칠 문제점이나 법적 분쟁들, 그리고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점을 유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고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 커피 프랜차이즈 계약서를 읽어야 한다. 프랜차이즈 사업 설명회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것들. 창업을 하겠다고 생각을 하실 경우에 독립 창업을 하실지 아니면 프랜차이즈 창업을 하실지에 대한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간단해요. 여러분이 평소에 커피에 관심이 많아서 바리스타 자격증도 있고 구운 과자, 마들렌이나 피낭시에 한두 종류는 구울 줄 알고, 또는 여러분이 그 샌드위치를 맛깔스럽게 한 서너 종류를 낼 수 있다 하면은 독립 창업을 하시는 게 당연히 좋지요. 그런데 지금 고민을 하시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이 커피에 대한 그 정도의 전문 지식이 없고 또 창업을 해보신 경험이 없기 때문에 프랜차이즈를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프랜차이즈 가맹 본사는 기본적으로 인테리어 컨셉을 가지고 있어요. 그 밖에 음료를 만드는 법에 대한 교육도 시켜줍니다. 디저트도 아침에 유통차가 와가지고 싹 넣어줘요. 그렇기 때문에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한다는 것은 경험이 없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단점은 무엇인가요? 일단 프랜차이즈 카페를 할 경우에는 자기가 살 수 있는 가격보다 좀 더 비싼 가격으로 커피콩을 받는다든지 우유와 그다음에 시럽을 반드시 본사로부터 공급받아야 된다는 제약이 있습니다. 물론 이게 프랜차이즈 가맹 본사로부터 구입하는 게 시장가보다 반드시 비싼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는 아직 가맹 본사가 물류 수익에서 수익을 얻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너무 비싸다라고 불만을 많이 하세요.
하지만 만약에 이 가맹 본사로부터 구입하는 가격이 너무 비싸다고 해서 가맹점주가 별도로 별개의 가게에서 구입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가맹 계약 해지 사유가 됩니다. 그래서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는 가맹 본사로부터 반드시 받는 필수 물품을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 제약이 있냐면은 본인이 독립 카페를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카페를 하다가 너무 힘들어. 조금 쉬고 싶어요. 그러면 카페 문을 닫고 2박 3일 강릉에 놀러 갔다 오셔도 돼요. 하지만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프랜차이즈 가맹 계약서에는 며칠 이상 휴업을 하는 경우에는 계약 해지 사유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 몇 시에는 반드시 문을 열어야 돼요. 그 휴일도 정해져 있어요. 월요일이 휴무라고 하면 월요일에 쉬어야 돼요. 그래서 프랜차이즈를 하는 경우에는 굉장히 자율성이 떨어집니다. 자기가 몸이 아프더라도 문을 열어야 되고, 자기가 기분이 안 좋고 장사가 안 되더라도 문을 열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여러분께서는 이 말씀을 들으시면 프랜차이즈를 할지 아니면 독립 창업을 할지 좀 고민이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아무런 카페 경험이 없으신 분이 처음부터 카페를 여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요즘같이 카페가 많은 경우 본인이 어떤 전문 지식이나 특색이 없이 독립 카페를 하는 것은 프랜차이즈의 생존율보다 훨씬 떨어집니다. 보다 중요한 것은 과연 어떤 프랜차이즈 카페를 할 것이에요. 이 카페 프랜차이즈가 굉장히 많아지면서 여러 컨셉의 프랜차이즈 가맹 본사들이 있습니다. 커피 브랜드에 보면은 한 잔에 4,000원에서 6,000원 정도 아메리카노를 기준으로 하는 고급 커피가 있고요. 1,000원에서 2,000원대의 중저가가 있습니다. 또한 이 매장이, 커피 매장이 이 안에서 먹는 매장인지 아니면은 테이크아웃 하는 매장인지 아니면은 실내 매장과 테이크아웃 매장이 적절히 균형을 이룬 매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메뉴의 종류에 따라서 디저트 카페가 있을 수 있어요. 또 베이커리 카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종류의 카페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본인에게 맞는 것 혹은 본인이 하고 싶은 것이 이런 가격대와 컨셉에 비해서 어떤 것인지를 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가장 잘할 수 있는 가맹 본사를 찾아야 됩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게 무엇일까요? 창업 비용이죠.
본인이 투자할 수 있는 창업 비용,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창업 비용이 1억 원 미만이다 하면은 크게 생각할 것도 없이 테이크아웃 매장이나 아니면 저가형으로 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조금 더 그 비용을 투자를 할 여력이 되고 그 비용을 투자를 해서 조금 더 많은 수익을 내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은 거기에 맞는 컨셉의 가맹 본사를 찾아야 되죠. 수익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과연 얼마를 투자할 것인지, 그리고 그 투자 금액에 따라서 수익률을 현실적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매출액이라든지 가맹 본사에 관한 여러 가지 자세한 사항들이 나와 있는 것이 바로 정보공개서입니다. 정보공개서는 가맹 사업을 하려는 가맹 본사들이 반드시 등록해야 될 문서이고요. 현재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공개서는 여러분이 그 공정위 정보공개서 사이트에 들어가서 브랜드명이나 아니면은 대표자명 아니면 상호를 넣으시면 얼마든지 검색을 할 수 있어요. 다만 5개 이하의 가맹점을 가지고 있거나 매출액이 5천만 원 이하인 가맹 본사에게는 등록 의무가 면제됩니다. 정보공개서에는 굉장히 자세한 사항까지 나와 있어요. 예를 들면은 가맹 본사의 대표이사나 이사가 혹시 사기죄나 횡령죄 등의 처벌을 받은 적이 있는지 그 부분도 나와 있습니다. 또한 매출액이라든지 영업이익이나 그리고 부채 상황 그런 것들도 나와 있어요. 그리고 가맹 본사가 A라는 브랜드의 그 가맹점을 하고 있으면 반드시 A만 하라는 법은 없잖아요. 예를 들면 카페 프랜차이즈를 하고 있는데 PC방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가맹 본사가 카페 말고 뭘 하고 있는지도 알 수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그 먹튀 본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한 몇십 개 해놓고 본인이 관리를 안 해서 다 가맹점이 망해요. 그러면은 그렇게 악명 높은 브랜드를 혹시 우리 본사가 관련돼 있는지, 혹은 우리 본사가 카페를 하고 있는데 혹시 카페 말고 다른 어떤 브랜드를 해서 그 브랜드의 평은 어떤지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정보 공개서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요. 하나는 가맹점 수, 두 번째는 가맹점의 매출액입니다. 자, 가맹점 수는 왜 중요하냐면요. 이 가맹 본사가 점점점 가맹점을 늘려가는 데인지 아니면은 이 가맹점을 늘려가는 수보다는 오히려 폐업이나 중간에 계약을 해지하는 수가 더 많은지 그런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죠? 가맹 계약이 종료한 경우. 자, 가맹 계약이 종료한 거라는 것은 가맹 계약 기간이 끝났는데 사람들이 더 이상 계약을 갱신하지 않는다, 연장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여러 개가 있겠죠. 뭐 다른 업종으로 옮겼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가맹 본사랑 관계가 안 좋아서 혹은 매출액이 안 좋아서 계약 기간만 채우고 그만둘 수도 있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가맹점의 폐업률 그리고 계약 해지율은 이 전체적인 가맹점 증가율과 더불어서 시사해 주는 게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가맹점 매출액이 되겠죠. 가맹 계약을 하려는 점주님들이 이렇게 가게를 보러 다녀요. 상가를 보러 다니면 막 물어요. 가맹 본사 직원한테. 나 여기에서 하면 매출 얼마 나올 것 같아요? 그럼 본사 직원이 이렇게 보면 아유, 여기 3,500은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대로 믿으세요. 아, 나 여기서 하면 3,500만 원 나오는구나. 그리고 나중에 저한테 상담하러 오셔서 가맹 본사 직원이 3,500만 원 나온다고 했는데 매출액이 2천만 원밖에 안 나온다라고 막 화를 내세요. 근데 그 말을 믿으시는 것이 그 사장님의 오히려 과실이에요. 그 말을 믿기보다는 무엇을 보면 됩니까? 정보 공개서에 나와 있는 가맹점 평균 매출을 보면 되죠. 정보 공개서에 보면은 전국 평균 매출이 나와요. 그리고 서울이라든지 대구, 광주, 대전 등 큰 도시의 매출액은 또 별도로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연간 평균 매출액이 있고요. 그 다음에 평당 매출액이 있어요. 평당 매출액은 상한과 하한이 나와 있습니다. 평당 매출액 중에서 또 상한과 하한을 보세요. 본인이 창업을 할 경우에 최대 리스크와 나올 수 있는 평균 매출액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해요. 다른 것은 보지 않더라도 가맹점 수와 또한 매출액, 이 두 가지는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 계약을 체결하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만약에 정보 공개서를 못 받으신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계약 체결 2주 전 반드시 정보 공개서를 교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비 가맹점주에게 정보 공개서를 보면서 숙고할 기간을 2주 이상 줘야 돼요. 그런 후에야 비로소 서면으로 가맹 계약을 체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정보 공개서를 받지 않고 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러면은 가맹 계약을 체결했더라도 4개월 이내에는 가맹 계약을 취소할 수가 있어요. 정보 공개서를 통해서 정확한 수치를 보시고 이 가맹점을 할 경우에 내가 얼마나 매출이 나올 것인지에 대한 현실적인 감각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like I never loved you, like I was never gone. All this time without you feels wrong. Together, together, together. Ooh, together, together, together. I'm never gonna leave you, darling.